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더 뉴모하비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 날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여든네 대의 더 뉴모하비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더 뉴모하비 디젤 사륜 브이아이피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칠 년 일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칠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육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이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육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네, 프론트 패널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프론트, 프론트 휀다에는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한 군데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반대편에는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십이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앞좌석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 보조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네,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시트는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휠기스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해당 차량 십칠 년식에 십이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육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뉴모하비 디젤 사륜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칠 년 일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칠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칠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네, 쿼터 패널, 뒤쪽 쿼터 패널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프론트 펜더와 리어 패널에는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한 군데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휠기스, 약간의 휠기스 있는 상태지만 전반적으로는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 가능하고요. 썬루프 추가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십칠 년식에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외관은 매물 많지 않은 화이트 바디, 실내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옵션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 판매 금액은 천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뉴모하비 디젤 사륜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육 년 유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칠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이천 킬로미터, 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팔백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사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용도 이력 있는 차량이고요. 네, 단순 교환은 없지만 앞 도어와 뒷 도어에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블루 색상, 네, 청색 계열 색상 들어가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리무진 시트로 변경해 놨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사륜 차량, 또한 천장에 방음 작업, 방음 작업 해놓은 차량입니다.
썬루프 추가되어 있고요. 트렁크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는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기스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판금 작업만 들어간 단순 교환 없는 차량입니다. 십칠 년식에 십만 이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실내 방음 작업, 브라운 시트 등 옵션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팔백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뉴모하비 디젤 사륜 브이아이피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칠 년 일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칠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육천 킬로미터, 역시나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네, 단순 교환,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뒤쪽 쿼터 패널에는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한 군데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운전석엔 통풍 시트, 보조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시트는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네, 남아 있습니다. 휠기스 또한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십칠 년식에 십만 육천 킬로미터 네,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매물 많지 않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더 뉴모하비 디젤 사륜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칠 년 칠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팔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칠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휠기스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핸들 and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가능하고요. 썬루프 추가되어 있습니다. 또한 트렁크 공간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십팔 년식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판매 금액은 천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더 뉴모하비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